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어제 저녁에 비가 좀 내렸죠. 그러니까 기온이 뚝 떨어지고 북풍이 불고 있습니다. 가을을 재촉하는 게 아니고 이제 초겨울을 가는 날씨겠죠. 이제 송이 시즌도 끝나갑니다. 제 유튜브도 송이 시즌이 끝나면은 겨울이거든요. 제 유튜브 봄날도 끝나가네요. 예, 여기 송이버섯이 하나 동실 났습니다. 일단 덮어두고요. 어차피 이제 중량으로 승부해야 되니까 상품을 따는 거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. 상품을 따고 싶어도 중량, 그러니까 1kg을 도저히 만들 수가 없는 여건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버섯을 중량으로 승부하기 위해서 키웁니다. 이제 버섯 이삭 줍는 거거든요. 여기 한 꼬타리 나와가 있잖아요. 이건 좀 망가졌습니다. 여기 하나 있고, 이게 정말 이삭 줍는 겁니다. 이삭 줍는 건데, 이거는 꽤 큰데 그냥 두겠습니다. 지금 당장 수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재미를 위해서 남겨두어야 되거든요. 그냥 한 꼬타리 한두 송이 딸라고 왔는데 <laughs> 아무것도 못 따고 가면 힘들잖아요. 그런데 올라와 가지고 한두 개 따고 내려가고 또 덤으로 몇 꼬타리 더 따고 그러면 정말 좋거든요. 저 위에 보이십니까? 저 묻어둔 것 같은데 이제 이리 되면은 나중에 따면 한 300g 가까이 나갈 겁니다. 이것도 남겨둡니다.
이것도 덮어둔 거거든요. <laughs> 큽니다. 그죠? 이거하고 저 위에 거하고 두 개 보태면은 500g은 훨씬 넘을 겁니다. 또 여기 한 꼬타리 있고요. 이거는 일단 작은 거니까 별로 안 클 거니까 수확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. 이게 작년에 버섯을 따고 표시를 해둔 건데 균이 어느 쪽으로 발전해 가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제가 버섯 두 번 난다고 말씀드리는 곳이거든요. 제가 두 번 난다고 얘기를 하는 거는요, 버섯이 완전히 한 차례 수확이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왔다고 그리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두 번 난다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. 두 번 나는 데는요, 버섯이 진짜 충실하지 못하더라고요. 아주 작잖아요. 참 폐랭. <laughs> 아이고, 저리 작아도 송이버섯은 송이버섯이죠. 여기 또 표시를 해 둡니다. 이렇게 큰 송이버섯이 가끔 있습니다. 여기가 토질이 황토 땅이거든요. 황토 땅에는 버섯 대궁이 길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또 한 꼬타리 있네요. 두 개로 갈라졌습니다. 두 개로 갈라졌는데, 이런 재미에 산을 관리를 합니다. 어쩌면 남들이 누리지 못하는 소소한 행복이죠. 그게 이 송인산의 매력이지 않은가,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기 또 작은 거 한 꼬타리 있습니다. 이거는 놔둬봐야 별로 갓이 안 커질 것 같습니다. 그냥 따겠습니다. 예, 이제 천천히 산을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 부근에 피기 직전에 송이가 몇 꼬타리 있다고 그랬거든요. 어디 있나. 참, 이 송이버섯은요, 어디 있다고 가르쳐줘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
아, 저기 있구나. 저기 소나무 딱 아래에 있네요. 그 까지 그 끈 묶어놓은, 여기 끈 묶어놓은 아래 몇 꼬타리라고 그랬는데 지금 한 꼬타리만 보였습니다. 아, 이 정도 송이면은, 지금 이 정도 송이면은 1등급 송이보다도 훨씬 낫다고 저는 그리 생각을 합니다. 여기 부근에 피기 직전에 송이가 몇 꼬타리 있다고 그랬거든요. 어디 있나? 참, 이 송이버섯은요, 어디 있다고 가르쳐줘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아, 저기 있구나. 저기 소나무 딱 아래에 있네요. 그 까지 그 끈 묶어놓은, 여기 끈 묶어놓은 아래 몇 꼬타리라고 그랬는데 지금 한 꼬타리만 보였습니다. 아, 이 정도 송이면은, 지금 이 정도 송이면은 1등급 송이보다도 훨씬 낫다고 저는 그리 생각을 합니다. 아이고, 송이가 어디 있는 거 가르쳐줘도 못 찾겠다. 아니, 저 나무 밑에 있는 거는 바로 한 개 있는 거는 땄거든. 한 개 있는 거는 땄는데, 그 세 개인가 있다 않겠나? 나무 밑에 바로 있는 거는 땄고, 거기, 그러면 그거하고 보태가 세 개가.
여기서 여기 땄어?
그거 하나 땄어.
저 밑에 땄어?
저 밑에는 안 땄어.
어.
아유, 우리 집 선녀가 송이로 잔뜩 따가왔습니다.
그거 묶어놨어.
그 아래까지 나나? 그 아래까지 나?
나도 내려놔서 어디 갔니? 저쪽 땄어?
허허, 그 두 개는 땄고.
이게 어디 갔니?
<laughs>
아니, 땄나 본데.
땄나봐. 내가 안 간 것 같은데. 그거 있나? 밑에 상구 아래 거기서 나는구나.
아, 이걸 못 따서?
허, 못 땄어. 어이, 크고 좋구나.
내가 닦아?
그 세 개 굽었나?
<laughs> 아이고, 나도 하긴 뭐, 그 하고 나면은 몇 개 있는 거 까먹빈다마는. 예, 감사합니다. 자꾸 전화가 들어오네요. 아이고, 신랑 뭐가 예쁘다고 그리 자꾸 불러샀노? 어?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그 미워서 불러? 아이,
이게 어디가 있지? 이렇게 찾아봐, 찾아볼 것 같아.
아, 이쁜 데는 눈 씻고 찾아봐도 찾아볼 데가 없어.
이게 1등품인데 뛰어서 팔 거예요? 요즘 봐, 대공 좀 봐봐.
봅니다, 내가. <laughs> 그냥 놔뒀다.
그렇지?
아, 위에 그거 또 나는구나.
응.
아이고, 이거 제가 본 거거든요. 아이고, 여기 또 하나 나는 거 또 발견을 했네요. 자, 담아라.
나머지 여기 있잖아. 저 붙여놔서.
그것도 어디 나는데, 그 뒤에 나나.
땄잖아, 그래서.
아, 나무 저 뒤에.
이런 거는 그냥 위에 장갑
예, 예, 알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